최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세계 정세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미 러시아 군대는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예프 인근의 비행장을 장악했으며 러시아 공수부대를 성공적으로 침투시키는 작전을 성공했다고 러시아 국방부 대변인은 밝혔습니다. 기어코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전에 러시아의 블라디미르푸틴 대통령은 긴급 연설을 통해 우크라이나의 위협을 용인할 수 없다고 말하며 이번 군사행동이 친러시아 반군 점령지인 우크라이나 동부의 돈바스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군사적 행동을 통한 우크라이나 점령 계획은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그 말의 진위 여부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친러시아 반군들이 점령하고 있는 우크라이나 동부지역 이외에도 수도 키예프를 비롯해서 주요 도시 곳곳에서 러시아의 공격이 동시다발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우크라이나 정부는 전면전 발발로 규정했습니다. 즉, 우크라이나를 전격으로 침공하기 위한 전쟁으로 인식한 것입니다. 특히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미국 뉴욕 UN본부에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긴급회의가 열린 직후에 군사작전 개시를 승인한 것으로 나타나 더욱 충격을 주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긴급회의가 무색해진 것입니다. 이미 침공을 전제로 사전에 모든 준비를 마쳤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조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유럽은 러시아의 군사행동을 정당한 사유가 없는 침공으로 규정하였습니다. 또한 동맹국들과 함께 러시아 정부를 향하여 즉시 가혹하게 제재하겠다며 비판의 날을 세웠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가 규정한 전면전 발발과 같은 맥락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러시아의 표현을 빌리자면 우크라이나 동부에 대한 군사작전이라 하였는데 이미 우크라이나 주요 도시 및 전역 곳곳에서 공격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를 단순히 한정적인 군사행동이라 보기 힘들다는 게 미국과 주요 동맹국들의 입장입니다. 침공이 시작되자 사상자들이 발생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지난 이십사일 오후 아홉 시 우크라이나 군 사십 명이 숨졌다고 우크라이나 당국은 밝혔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시민 열 명이 러시아 공격으로 사망했습니다.
이미 수많은 사상자와 함께 건물 및 도로의 파괴, 주요 도시의 폭격이 이루어지자 우크라이나 정부는 계엄령을 선포하였고 유엔과 국제사회에 최대한의 도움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이미 도심 곳곳에서는 폭발음이 들리고 각종 침공에 대한 뉴스들이 연이어 보도되면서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이에 서둘러 피난길에 오르는 국민들이 늘어났고 그 행렬은 끝도 없이 길게 늘어져 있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로 이미 세계 경제는 요동치고 있습니다. 각국의 주식시장을 비롯해서 가상화폐에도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국제유가 또한 배럴당 백 달러를 찍었습니다. 한국 코스피, 일본 니케이 지수, 중국 상하이 지수 등 동아시아 주식시장에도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전쟁으로 인한 여파로 에너지 공급에 차질을 빚을 것이라는 우려와 함께 각종 에너지 가격도 치솟았습니다. 그 어떤 명분도 전쟁을 정당화시킬 순 없습니다. 전쟁은 모든 것을 파괴시킵니다. 우리가 살고 있던 터전은 모두 잿더미로 변하고 사람들은 각자 짐을 싸서 피난길에 오릅니다. 위에서는 포탄이 떨어지고 도로 곳곳에서는 탱크가 밀려 들어옵니다. 군인들은 민간인에 대한 무차별 폭행을 일삼기도 하고 식량은 구할 곳이 없어 기근에 허덕입니다. 국민 개개인은 불안감과 두려움 그리고 공포에 휩싸이며 고립된 나라 안에서 죽음을 피하기 위해 몸부림을 칩니다. 전쟁이란 게 이렇습니다. 전쟁이 한번 일어나면 그 피해는 짐작하기가 힘듭니다. 우리나라도 전쟁을 겪었습니다. 가장 최근만 하더라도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떠오릅니다. 전쟁을 겪은 세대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전쟁의 참혹한 현실과 냉정한 상황에 마주했던 그 당시를 말입니다. 그래서 평화가 중요한 것입니다. 전쟁이 나면 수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나와 내 가족을 비롯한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습니다. 그 다음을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미 내가 죽고 내 가족이 죽었는데 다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전쟁이 끝나고 복구하는데도 몇 년, 아니 몇십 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국가가 전쟁을 마치고 국가의 정상화가 이루어질 때까지 그 나라의 국민이 겪어야 될 현실적 고통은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어떤 세력은 평화를 싫어합니다. 전쟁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전쟁을 통해서 막대한 이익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전쟁의 분위기를 고조시킵니다. 전쟁에 대비하라 소리칩니다. 그리고 전쟁을 미화시킵니다. 각종 명분과 사명을 내세워서 전쟁이란 두 글자를 정당화시킵니다. 전쟁이 마치 의로운 행위인 것처럼 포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남는 건 공포와 무질서라는 걸 말입니다. 우리 모두의 삶 속에서 평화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국제사회에 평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크라이나의 침공에 러시아, 러시아의 침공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또한 세계의 평화를 위해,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